여러분 안녕하세요. 그 문법입니다. 팔 과 문법 영상을 시작하고요. 어제 선생님이 이제 퇴근하기 전에 본문 영상을 찍었었는데 오늘은 문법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 이제 팔 과 문법은 주요 문법이 있습니다. 두 개인데 하나가 압도적으로 이제 비중이 커요. 간접 의문문 비중이 아주 큽니다. 예, 이거 말고 하나가 이제 because of인데 그거는 사실상 뭐 한 문제 정도 나올까 말까예요. 여러분도 아마 알 텐데 별로 이렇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간접 의문문 위주로 설명을 좀 해볼게요. 이거는 이제 교재, 교과서 본문에 나왔던 것 중 하나였는데 어, 저에게 그것들을 어떻게 찾았는지를 한번 말해주세요. 인터뷰어가 우리 닥터 박에서 박, 박 박사님한테 물어보던 그 장면입니다. 어, 의주동을 외우시면 돼요. 간편하게 얘기했을 때 여러분이 이미 그 문법 이제 자기 반에서 간접 의문을 배운 친구들이 많이 있을 텐데 의주동 순서로 넣으시면 됩니다. 아, 원래는 우리가 의문문을 할 때 직접 의문문이라고 하죠. 직접 의문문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봐요. 예를 들어서 어, Do you know why? 너 왜 그런지 알아? 네. 내가 왜 그런지 알아? 뭐 이런 거 물어볼 때 이때 보시면은 이제 do하고 know가 동사고요. you가 주어죠. 예, 이런 식으로 동사가 주어보다 앞서서 도치되는 게, 순서가 바뀌는 게 정상입니다. 이건 이제 저- 직접 의문문이고요. 우리가 이제 간접 의문문이라고 한다면 지금 이 예시에서도 볼 수 있듯이 어, 나는 너가 아- 이유를 알고 있는지 궁금해. 아니면 뭐 나에게 당신이 그것을 어떻게 찾았는지 말해 주시겠어요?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진짜 만약 그냥 궁금했어. 이걸 만약 직접 의문문으로 하고 싶어서 How did you find them? 이렇게 했겠죠? How did you find them? 이렇게 직접 의문을 했었을 텐데 지금 다른 문장 속으로 들어가는 이런 간접 의문문이기 때문에 의주동, 의문사, 주어, 동사 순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순은 지금 말씀드렸듯이 동사, 주어 순이 아니라 주어, 동사 순이다. 얘가 제일 중요해요. 네, 얘만 좀 이제 잘 알아주시고요. 이때 어떤 식으로 변경이 있을 수 있는지는 선생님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밑에 볼게요. 두 문장을 합친다고 봅시다. 너 알아? Do you know? Where is the bus stop? 그 버스 정류장이 어딨니? 이 두 문장을 합친다고 볼게요. 아, 나중을 위한 건데 이 어떨 때는 이 간접 의문을 쓴 문장이 마침표로 끝나고 어떨 때는 느낌표로 끝나냐, 이거를 이제 구분하는 방법은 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 이 간접 의문이 들어가는 좀 큰 주절, 큰 주절이 물음표로 끝나면, 지금 보듯이 do you know처럼 물음표로 끝나면 전체 문장이 물음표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위에 걸 보세요. 위에 이 보기를 보면 please tell me 이때는 전체 큰 문장이 마침표로 끝나는 게 정상이거든요. 나에게 이것을 말해주세요. 이렇게. 그럴 때는 마침표로 끝나는 게 정상인 겁니다. 아, 그럼 밑에 문장 한번 해볼게요. 밑에 문장은 이제 원래 애초에 의문을 갖고 있는 이 문장에 뒤에 내용을 넣는 거니까 뒤에 거를 간접 의문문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간접 의문문으로 바꾸는 거는 발음이 잘 안 되네요. 간접 의문문. 네, 간접 의문문으로 바꾸는 그 방법은 간단하게 얘기했어요. 의주동이라고. 그래서 의문사 where 쓰고 주어 the bus stop 동사 is를 쓰시면 됩니다. 이게 또 의주동 가르치니까 어떤 친구는 이게 의, 주, 동 이런 친구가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당연히 주어의 어떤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the bus stop이 하나의 주어입니다. 의주동 이렇게 된다. 해석은 그럼 해볼까요? 너는 어디에 정류장, 버스 정류장이 있는지 아니? 라고 물어보게 되는 거죠. 만약 직접 의문문이었다면 이런 식으로 했을 겁니다. 버스 정류장이 어디예요? 이렇게 위에 있죠. Where is the bus stop? 네, 이거를 간접 의문으로 넣는다면 어, 당신은 버스 정류장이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됩니다. 내려가죠. 자, 의문사가 주어인 경우가 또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좀 조심해야 되는데요. 그 의문사 자체가 이제 주어 역할까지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의주동 순서로 갈 필요가 없이 그냥 의동이에요. 의동. 왜냐하면 의문사가 지금 주어 역할까지 하니까요. 이때 이런 걸 할 수 있는 의문사는 거의 정해져 있는데요. What, which, who 이 세 가지가 가능합니다. 아, 왜 그러냐면 이때도 의문사가 주어 역할까지 하려면 명사의 피가 흘러야 되기 때문에 우리 문법 용어로는 의문 대명사라고 부르는 이 세 가지가 가능해요. 얘네하고 다른 게 의문 부사라는 게 있는데 그런 거는 어, 이렇게 쓸 수가 없습니다. where이나 when은 주어를 애초에 할 수가 없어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 첫 번째 그 들어가는 문장에 마침표로 끝나죠. 그러면 이런 문장은 마침표로 끝나는 겁니다. 알겠나요? 그러니까 이제 왼쪽에 있는 문장을 의주동 순서에 맞춰서 넣으시면 되는데 선생님이 아까 뭐라 했어요? 주어 역할까지 하는 의문사 밑에 그냥 의동이라고 했다. 의동 쓰시면 됩니다. 알겠나요? 네. 쉽죠? 네, 이거 너무 쉽죠? 네. 그래서 의문사가 있는 경우에는 의주동, 그리고 의문사가 그 주어 역할까지 하는 경우에는 의동 이렇게 되는 거죠. 밑에 한번 가봅시다. 의문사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의문사가 없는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tool, 어떤 우리의 그 사고 방식 속에 의주동이 아직 남아있죠. 이 의주동 중에 의문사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의문사는 쓸 게 없고요. 대신 그 자리에 if나 whether를 갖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때 if나 whether는 의문사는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외웠던 의주동 순서에 맞췄을 때 의문사 자리에 얘네를 쓰시면 됩니다. 이때 이 친구들의 해석은 뭐뭐인지 아닌지가 된다는 점 알고 있죠?
네, 그래서 if나 whether를 쓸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볼까요? 그 전체 그 들어가는 큰 문장이 마침표로 끝나니까 지금 밑에도 마침표로 끝내시면 되고요. 뒤에 얘를 집어넣어 봅시다. 뒤에 얘를 집어넣을 때 일단 주어 동사 순으로 바꿔야 돼요. He is로 주어 동사 순으로 바꾸고요. 그 앞에 의주동 할 때 의문사 자리에 의문사를 빼고 if나 whether를 쓰시면 됩니다. 이러면 의주동 순서가 갖춰져 있지만 의문사가 없기 때문에 if나 whether를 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참고로 이 간접 의문문은요, 사실 어, 자기가 간접 의문을 뒤에 쓰고 싶을 때 자주 등장하는 동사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 know나 아니면 wonder 같은 경우는 아주 대표적으로 간접 의문문이랑 잘 어울리는 동사입니다. 여러분이 눈으로 좀 봐주도록 하고요. 이런 know나 wonder 말고도 밑에 얘는 좀 특이한 경우인데요. 별표를 치고 우리 be gist, 네, be gist, 네, 좋죠? 이 be gist라고도 하고 사실 선생님은 생각동사라고 가르치는 게 더 편하긴 한데 생각동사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네, 생각동사나 be gist라고 하는 이 동사들 같은 경우에는 의문사가 맨 앞으로 간다는 게 주요 포인트예요. 의문사가 뭔가요, 여러분? Where이나 which, why, how 이런 거죠? 네, 근데 그런 게 앞으로, 맨 앞으로 간다, 문장입니다. 그게 뭔 소리냐? 자, 일단 이 친구들은 외워주셔야 됩니다. 옆에다가 암기. 이 친구들이 머릿속에 있어야 뭐 얘네를 발견해서 아, 이거는 be gist 동사가 쓰인 경우야. 뭐 이렇게 판단을 하겠죠, 그렇죠? 어, 생각동사라고 이름이 붙여진 이유는 사실 비교적 모든 게 그렇진 않지만 머릿속에서 하는 일이 어, 많기 때문이에요. 뭐 consider, think 이런 건 사실 실제로 생각이고요. Imagine, 상상하다도 뭐 생각이랑 조금 연관성이 있죠. 자, 얘 같은 경우는 이 위에처럼 하면 안 되고 밑에처럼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사실 그 이게 뭐 완벽하게 그냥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친구가 아니라면 선생님이 추천하는 방식은 일단 일 번 만들어 보고 여기서 의문사를 맨 앞으로 빼는 이 번 동작을 연습하는 게 여러분이 안전하게 이 be gist 동사를 처리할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입니다. 자, 위에 보시면 do you think 할 때 사실 do you think가 이렇게 이렇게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물음표로 끝나게 돼요. 전체 문장이 do you think 하고 why is he happy? 걔는 왜 행복한 것 같아? 이런 거 있죠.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원래 알고 있는 대로 바꾼다면 do you think를 앞에 그대로 두고 의주동 순서로 바꿔야 됩니다. 의, 주, 동 순서에 맞게 지금 왔어요. Why he is 이렇게 의주동 순서로 왔거든요. 자, 이랬을 때 왜 why가 맨 앞으로 튀어나가냐라는 어, 질문을 할 수 있는데 답변으로 하면 그냥 be gist가 쓰였기 때문입니다.
이때 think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be gist 동사 또는 생각 동사에 속하기 때문에 어, 이런 동사가 쓰인 경우에는 뒤에 있던 의주동 중에 의문사가 문장의 맨 앞으로 이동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두 번째처럼 쓰면 안 되고요. 맨 마지막 문장처럼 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에서는 어때요? 위에 의주동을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지금 어떤 동사가 구성되어 있는 문장을 바꾸고 있는지 인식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죠. 물론 이것도 나중에 심화를 가면 예외사항이 있기는 해요. 어, 학교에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잠깐만 얘기를 해주면 Can you guess? 하고 나서 만약에 의주동이 쓰였다. Why he is happy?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경우는 사실 why가 나가지 않습니다. 이게 문장 맨 앞으로 나가서 이렇게 되지는 않아요. 그럼 여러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guess는 아까 그 be gist에 의하면 G, 그러니까 guess가 여기 속하는 거 아니에요? 왜 why를 맨 앞으로 안 보내죠? 이럴 수 있죠. 어, 이거는 yes or no로 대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yes or no로 대답할 수 있는 어떤 문장은 사실 어, 규칙 적용이 안 돼요. 다만 이쪽은 사실 너무 어려운 부분이어서 학교에서 설명을 안 할 가능성이 훨씬 높고 설명을 한다 해도 시험까지 내지는 않을 가능성이 꽤나 높습니다. 여러분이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알겠죠? 네. 나중에 근데 이런 것도 보거든요. 이게 사실 나중에 우리 반 친구들 보면은 보게 될 때가 있어요. 자, 밑에 그럼 빨리 한번 해보죠. 네. 자, 선생님이 시간 잠깐 줄 테니까 한번 풀고 오세요. 그, 아, 뭐라 그럴까요? 시간을 좀 주겠습니다. 빨리 푸세요. <laughs> 빨리 풀고. 이걸 내가 그 옛날에는 멈추고 풀고 오라고 했었거든요. 그것도 좋은데 가끔 우리 그 영상 규칙에 걸려 있는 경우가 뭐라 그러지? 잠깐 멈추고 한 오 분인가 지나서 다시 이 재생 버튼을 누르면 어, 어디 뭐였지? cheating한 걸로 보고 그 꺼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좀 못할 것 같고 여러분이 푸는 속도를 어, 최대한 끌어올려주세요. 혹시 다 못 풀었으면 조금 멈췄다 가는 것도 방법은 방법입니다. 대신 아마 그게 그 초수가 제한이 걸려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오늘 다 했습니다, 여러분. 뭐 선생님은 지금 빈 교실에서 혼자 이렇게 찍고 있는데 오늘 뭐 다 했어요. 간접 의문이 사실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간접 의문에서 중요한 거는 이따가 좀 여러분이 직접 보긴 해야 되는데 그 시제일치 같은 게 애들이 실수가 많이 나요. 그래서 그런 거는 선생님이 좀 같이 문제를 풀면서 좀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영상이 끝난 건 아니니까 꼭 집중력 유지해 주세요. 자, 가보죠. 계속 선생님 기다려줄 수는 없으니까 일 번에 do를 지우고요. 아, do you, do를 지우는 게 아니에요. do를 지우면 안 되고요. 어, do you think 그대로 쓰시고요. What he has in his mind.
아, 여기서는 what을 앞으로 보내야죠. What do you think he has in his mind? 라고 하는 이유는 이 think가 be gist 동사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이럴 때는 의문사를 맨 앞으로 보내라고 했어요. 알겠나요, 여러분? 네, 밑에 갑니다. I don't know when does the, 이거는 안 되죠. When the museum closes 해야 s 붙여야 돼요. 자, 이거 애들 많이 속거든요. 의주동 순서에만 너무 이제 그 머릿속에 딱 잡혀 있어서 가만 그냥 도, does만 지우는 경우 되게 많은데 이때는 closes에 s를 꼭 붙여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의주동 할 때 이 동사는 여기 얘가 원래 현재형을 알려주는 어떤 시그널이었단 말이에요. 그냥 없어지면 안 되고 현재형을 나타내는 어, 자신의 역할을 넘겨주고 없어져야 됩니다. closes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가 did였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면 당연히 closed로 바뀌어야겠죠, 뒤에가. 네, 이거 정도면 뭐 여러분이 잘할 것 같네요. 아, 밑에 Do you know how much I should pay예요. 이때는 어, 이 두 개를 바꿔야죠. I should pay입니다. 자, 이 경우에는 이제 알려주고 싶은 게 이건데요. How much가 하나의 어, 의문사라는 걸 꼭 알려주고 싶었어요. 그 how는 형용사랑 부사랑 함께 있을 수가 있죠. How long, how much, 뭐 심지어 how many books 이렇게 명사까지도 다 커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거를 한 덩어리로 봐줘야 돼요. 의문사, 주어, 동사. 동사는 조동사까지 포함을 합니다. 사 번 가볼게요. Please tell me who solved겠죠? Who solved. D 붙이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이때 did는 없어지는 게 맞는 게 이게 의문사면서 주어 역할까지 하고 있어요. 동사 바로 오는 게 맞죠. 그래서 어, 나에게 말해줘. 누가 그 문제를 풀었는지. 밑에 같은 경우는 I wonder if, 아, if를 세, 세, 대문자를 쓰면 안 되죠. I wonder if 또는 whether your group can finish the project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오른쪽 가볼게요. 오른쪽 같은 경우는 먼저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Do you think what he is making? 이렇게 바꾼 다음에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때 think가 be gist 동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what을 앞으로 넘기는 선택을 해야 되죠. 해석은, 아, 해석이 아니라 정답은 What do you think he's making? 이렇게 돼야 돼요. What do you think he's making? 알겠나요? 밑에 가봅니다. 이때는 Do you know when he arrived? 하시면 되겠습니다.
When he arrived. 얘도 마찬가지로 did가 그냥 없어지면 안 되고 의주동 순서에서 자기 할 역할 어, 과거형 표시를 꼭 해주고 없어지면 되겠어요. 밑에 갑시다. Do you believe 그대로 쓰시고요. 아, 이거 너무 쉽네요. 그대로 써주세요. Who is right? 누가 맞는지 너는, 누가 맞다고 너는 믿나? 아, 이러면 안 되죠. 이대로 그대로 쓰면 안 되고요. 이 believe가 비지스트 동사이기 때문에 뭔가 이상하다 했어. Who를 앞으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Who do you believe is right? 이래야 돼요. Who do you believe is right? 밑에 같은 경우는 I wonder 가시면 됩니다. I wonder 그대로 쓰고요. 어, 의문사가 없네요. 의문사가 없다는 건 어떻게 판단할 수 있냐면 when이나 where 이런 게 없다는 거죠. I wonder if, if나 whether 쓰시고요. 어, I wonder if Miz Brown is my homeroom teacher. 그대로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잘 됐나요, 여러분? 네, 여기까지고요. 일단 시간 잠깐 줄 테니까 복습 좀 하시고 어, 이거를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한번 봐주세요, 여러분. 다 봐주시고 사실 여기 그 답지가 있는데 답지를 보고 싶어서 옆에 꺼내놨는데 답지가 안 맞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냥 선생님 풀었거든요. 어, 그렇지 않기를 바라지만 혹시 실수가 보이면 나중에라도 꼭 알려주세요. 영상을 뭐 수정을 하든지 밑에 이거는 잘못했던 얘기입니다 라고 해줄 테니까. 다음 넘어갑니다. Because of예요. Because of는 선생님이 얘기했죠. 전치사라고. 그래서 뒤에는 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전명구, 수식어가 완성이 되죠. 지금도 명사가 왔어요. 그러면 얘랑 맨날 헷갈려하는 애들 그거는 뭐냐? Because죠. Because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와요. 오케이? 네, 뭐 별로 어렵지는 않을 것 같네요. 잘 적어주시고요. 이쪽은 사실 애들이 거의 안 틀리는 부분이어서 선생님도 뭐 크게 여러분을 걱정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자, 밑에 한번 정답 맞춰볼까요? Amy couldn't speak in front of many people because of her shyness. Because of죠. 왜냐면 her shyness가 명사기 때문이에요. 이 번 아, 밑에 거 내려가면은 Amy was absent from school because of, because of를 지우고요. Because she was very sick. 얘는 주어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접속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오십이 번 The queen was jealous of Snow White because she's very beautiful. Jealous of Snow White because she's very beautiful.
네, 여기서는 시제일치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친구 있을 수 있는데 어, 어떤 그 사람의 일단 기본적인 속성이라고 했을 때는 그냥 현재형을 쓰기도 하기 때문에 그건 아니고요. 얘는 그냥 뭐 맞는 문장입니다. 맞음 쓰시면 되겠습니다. 주어 동사 나왔죠? 접속사고. 밑에 갑니다. I didn't enjoy the day because of the weather. Because입니다. 왜냐면 주어 동사가 나왔기 때문이죠. 밑에 거는 cancel because of the heavy rain. 명사니까요. I no money. I couldn't buy that. 이건 so겠죠? 네. 계속 because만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so가 정답입니다. 여러분 정답이랑 좀 비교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아, 여기 번호가 적혀 있군요. 번호대로 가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 네, 번호대로 가니까 또 정답이 보이네요. 이제부터 선생님도 정답을 봤습니다. 아까 위에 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사십육 번부터는 정답이네요. 사십육 What do you think he's making? 맞고요. Do you know when he arrived? 맞고요. Who do you believe is right? 맞고요. I wonder if he's here. 맞죠? 네, 넘어갑니다. 자, 다음 넘어갔어. 우리는 여기 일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얘들아, 선생님이 몇 개는 풀어주는데 사실 다 풀다 보면은 여러분도 영상 기회도 너무 많아지고 조금 재미가 없거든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직접 풀고 하는 그런 어떤 맛이 없어요. 그래서 아, 일단 선생님 몇 개만 좀 찝어준 다음에 풀고 그 다음에 영상 끄고 나서 다 푼 다음에 그, 어, 이제 다음에 가지고 오시면 그 선생님이 답지를 주거나 뭐 영상에 올려놓거나 하겠습니다. 아, 답지가 붙어 있는 걸 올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지금 선생님이 내일 아마 다들 올리실 텐데 선생님들마다 좀 다르실 것 같아서. 네, 그러면 가봅시다. 자, 일 번은 한번 풀어볼까요? 일 번 뭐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가 않아서. 참고로 이거는 이제 칠과 문법까지 포함이에요. 칠과 문법까지 포함이어서 지금 가주어 it이 나왔는데요. 가주어의 진주어는 여기다 넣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같은 거는 사실 어, 여기서 같은 거는 사 번입니다. 그거, 그 뉴스를 듣는 것은 안심이다. 뭐 이렇게 되겠죠. 얘가 가주어고 진주어인데 나머지가 왜 아닌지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얘는 지금 시간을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고요. 그리고 얘는 그것이라는 표현으로 가는 지시대명사입니다. 그것, it, 할 때 그거죠. How long does it take 할 때 it은 이 시간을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고요. 밑에 it is 얘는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예요. 여러분이 시간, 거리, 무게, 날씨, 금액, 뭐 명함 이런 것들은 다 가주어, 아니 그러니까 비인칭 주어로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거 같은 경우 얘도 똑같이 가주어, 얘가 진주어인데요. 파란색으로 할게요. 가주어, 진주어인데요. 넣으시면 되고 정답은 사 번입니다. 나머지는 뭐 비인칭 주어거나 뭐 그것이거나 뭐 이러겠네요. 그렇죠?
나머지도 비슷하니까 한번 풀어보세요. 쭉쭉 풀다가 거의 사실상 비슷한 걸로만 묶여있고요. 어, 조금 다른 걸 풀려주고 싶은데 일 번 이쪽 갑니다. 여기 현재 완료인 것 같아요. 그렇죠? 현재 완료가 지금 나왔네요. 현재 완료의 용법은 총 네 가지죠. 외우라는 방법은 경계 완결입니다. 그렇죠? 경험, 계속, 완료, 결과. 아, 이 용법 네 가지 정도는 기억이 나야 돼요. Have lost는 그 중에서도 결과용법이랑 관련이 있죠. 옛날에 잃어버린 것 때문에 과거의 그 사용 내용이 현재의 상태, 지금도 안 갖고 있다는 상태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현재 완료의 결과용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정답은 어, 일 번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has gone to는 어디에 가서 지금 여기 없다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일어난 이 어떤 동작 때문에 지금 상태에 영향을 미치니까 결과용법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이 번 같은 경우는 ever 보고 경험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밑에는 아, since 보고 계속, 밑에는 완, 완료죠. yet 보고, 밑에도 완료 보고, yet already 보고 완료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이 딱 보자마자 아, 이게 무슨 용법의 힌트 부사구나를 따지는 게 제일 좋다고 할 수 있어요. 이 번 같은 경우도 for를 보면 아, 이거 계속용법 찾으라는 거네 라고 알 수 있죠. 괜히 해석으로 하려는 시도는 굉장히 불안정하고 도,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라도 계속 그 자기 해석으로 해보려고 하는 친구 있다면 제발 부탁이니까 어, 암기가 아무리 싫어도 외우시는 게 훨씬 쉬울 거예요. Once, never, ever는 다 경험용법의 힌트어고요. Twice도 그렇죠. 맨 밑에 있는 since 정도만 이 for를 쓰고 있는 계속용법이랑 똑같으니까 정답은 오 번이에요. 알겠죠? 가끔 이제 외국 체류 경험이 좀 있는 친구들이 오히려 이런 걸 좀 못하는데 음, 외워야 돼요. 외워서 훨씬 쉬운데 괜히 외우지 않아가지고 아, 리스크를 기- 높이 올릴 필요는 없죠. 나머지도 비슷한 형식으로 배우시면 되니까 이런 경우 뭐 yet 보고 나서 완료용법이네 바로 가시면 되고 일 번 정답이겠죠? 네, 뭐 그냥 너무 쉬워요. 여러분 외우시기만 하면 쉬운 거니까 그렇게 풀어주시고 오른쪽 갑니다. 아, 이게 지금 이제 우리가 방금 배웠던 간접 의문문이죠. 간접 의문문에 대한 내용인데 의주동 지키라고 했어요. 그렇죠? 의주동. 그러면 어, Do you know what time the movie starts? 이 번이 정답이 될 것 같고 두 개 찾으라고 했네요. 그러면 where might works 에서 이 번, 사 번, 이 번, 사 번 정답입니다. 나머지는 지금 동사부터 나오는 것부터 마음에 안 들죠? 네, 의주동이라고 했는데 자꾸 동사를 먼저 나오고 얘도 그렇고요. 이 번, 사 번. 그리고 뭐 밑에도 비슷할 것 같고요. 그렇죠? 음, 적절하지 않은 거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이 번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래서 이 번입니다. 얘는 의주동이 나와야 되는데 동사 바로 튀어나오면 안 돼요. 얘건 지우고 뒤에 D를 붙였어야겠죠. 오케이, 넘어갑시다. 뭐, 너무 쉽네요.
조금 어려운 게 나와야 말이 될 것 같은데 네, 뭐 넘어가겠습니다. 어, 팔십 번 한번 풀어볼까요? 팔십 번. 팔십 번은 지금 보면은 삼 번이죠. 이것도 이거 바꾸면 지우고 did로 갔어야 돼요. 의주동. 나머지 뭐 맞은 것 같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너무 쉬워서 네, 뭐 할 얘기가 별로 없어요. 그 얘 한번 풀어볼까요? 팔십오에 이 번. 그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올바른 걸 찾는 건데 이 번이 아닐까 싶네요. 보면은 네, 그 이 번이 맞죠. 왜냐면 I have to study because 주어 동사 나와 있고 나머지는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자꾸 주어 동사가 튀어나와요. 네, 너무 쉬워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고생 너무 많았고요. 우리 주말에 어, 각자 내신 선생님께서 due date로 기한을 설정하신 게 있을 겁니다. 그 시간까지 어, 필기 인증 꼭 잘 해주세요. 다음 주에는 팔 과 본문 암기 시험 있겠습니다. 안녕.